네, 안녕하세요. 애니포입니다. 자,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요, 옛날 거예요. <laughs> 어떻게 이번에 구하게 돼가지고 좀 옛날 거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가져온 물건은 디럭스 도레미파 비트 가샤트와 디럭스 제트 컴뱃 가샤트입니다. 이 두 가지 가샤트는 각각 브레이브와 스나이프의 강화합격 가샤트예요. 서로 이제 딱딱하는 가샤트였죠. 제가 이제 도레미파 비트 가샤트에서 가장 웃겼던 게 뭐냐면 <laughs> 얘가 음악을 잘 못하잖아요. 하지만 CPR은 완벽하게, CPR이 이제 심장 마사지 이거 하는 거죠. 그걸 완벽하게 박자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뭐 그걸로 했었던 에피소드가 있어요. 뭐 그래서 매우 기억에 잘 남아요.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이 도레미파 비트는 특이하게 포피피포파포가 도레미파 비트에서 나온 버그스트여서 그런지 포피피포파포 목소리로 되어 있는 도레미파 비트 가샤트가 있는데 그게 너무 비싸요. 그래서 <laughs> 가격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제가 참지 못해서 사거나 하기 전까지는 아마 어떻게든 구해는 볼 테니까 나중에 한번 리뷰를 하면 봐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간단하게 상자가 각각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도레미파 비트를 보시면 가샤트로 level up이라고 적혀 있고요. 여기에 도레미파 비트 가샤트와 도레미파 비트로 레벨 3로 된 브레이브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디럭스 도레미파 비트 가샤트라고 적혀 있고요. 자, 그리고 뒤에는 이제 이렇게 설명이 쭉 있는데 어차피 할 거 자세히 보지는 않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음으로 디럭스 제트 컴뱃 가샤트를 보도록 할게요. 제트 컴뱃 가샤트가 이렇게 있고요. 가샤트로 level up이라고 적혀있고 스나이프의 모습이 있어요. 제트 컴뱃으로 레벨 3가 된 스나이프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럭스 제트 컴뱃 가샤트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뒤에도 마찬가지로 설명이나 이런 거는 나중에 다 할 거니까 굳이 안 보고 이렇게 천천히 보기만 할게요. 오케이, 네, 됐습니다. 자, 그럼 뜯어보도록 할까요? 제가 도레미파 비트는 옛날에 미리 뜯어놔가지고 이거는 그냥 뜯고, 우! 자, 넌 설명서는 보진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짜자자잔, 우후, 이뻐요. 뭔가 음악 파형같이 되어 있는 모습이 이렇게 뒤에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레미파 비트라고 그림이 그려져 있고 꼬맹이가 그려져 있어요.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형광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를 미리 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의 디럭스 제트 컴뱃 가샤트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뚜뚜뚜뚜뚜 빠세이 빠세이. 오케이, 짜자자잔. 오, 제트 컴뱃. 제트 컴뱃이 이렇게 있어요. 주황색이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제트 컴뱃 그림과 함께 여기 전투기 모양이 있고요. 제트 컴뱃이라고 영어로 적혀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는 그거 같아요. 전투기에서 그 조준경 그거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럼 다 봤으니까 이것도 뒤에 실핀을 빼고 바로 뭘 해봐야 할까요? 우리의 기본 전용 드라이버인 게이머 드라이버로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게이머 드라이버! 네, 말하는 게 없어서 제가 한번 해봤어요. <laughs> 자, 그럼 도레미파 비트부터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Go!
오, 도레미파 비트! 이네요. 오. 자, 그럼 다음 승리했을 때 음이고요. 실패했을 때 음이에요. 자, 이것도 다른 가샤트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에는 가샤트 이름이 나오고 두 번째에서는 승리음과 패배음이 랜덤으로 나와요. 1, 2, 1, 2 이렇게 돌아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꼽아보도록 할게요. 네, 기존에 나오는 레벨 1 음성이고요. 자, 그럼 레벨 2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술식 레벨 2. 오, 자, 그럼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보시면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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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미파 비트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럼 레벨 3로 가봐야겠는데 그냥 레벨 3로 가면 재미가 없겠죠? 우리의 브레이브 가샤트인 와 함께 레벨 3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식 레벨 3. 오, 노래가 신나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빼고 레벨 3만 들어보도록 할게요. Go! 좀만 기다려주세요. 자, 알아듣기는 쉬웠지만 혹시 잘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도 도 도레미파솔라시도 오케이 도레미파 비트 이렇게 한 거예요. 거의 다 영어네요. <laughs> 자, 그럼 게이머 드라이버를 했으니까 기메와자 슬롯 홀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 거예요. <laughs> 필살기 슬롯 홀더로 한다는 거죠. <laughs> 아, 내가 하니까 웃기네. 자, 그럼 필살기 슬롯 홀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도레미파 크리티컬 스트라이크라고 나왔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오, 좀 무슨 좀 우주 음악 같은 그런 느낌이 났어요. 이야, 좋은데. 자, 그럼 다음으로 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Go! 오, 음이 좀 괜찮아요. 오, 마음에 들어요. 워워 하는 거랑 조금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럼 다음으로 가볼까요? 다음은 가샤트를 두 개 쓰는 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했듯이 강화용 가샤트는 앞에 나오고 라이더용 가샤트는 뒤에 나와요. 그러니까 도레미파 비트를 끼고 테드퀘스트를 껴서 필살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네, 역시 제 말대로 비트, 퀘스트까지 하고 크리티컬 피니시라고 나왔죠? 네, 아주 좋아요. 자, 그럼 다음으로 가죠. 다음 물건은 오, 노래 좋아. <laughs> 자, 제트 컴뱃이에요. 이것도 도레미파 비트랑 뒤에 나오는 건 똑같기 때문에 한 번씩만 그냥 들어보기만 하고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실패했을 때 음이고요. 성공했을 때 음이에요. 자, 그럼 바로 게이머 드라이버에 넣어보도록 하죠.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잡는 법은 하나 타이가와 같은 방법으로 총 쥐는 방법으로 잡겠습니다. Go! 제2전술. 레벨 2의 음성은 아주 간단해요. 제트, 제트, 컴뱃 이라고 한 거 끝이에요. 자, 그럼 바로 그와 함께 레벨 3가 돼보도록 하죠. Go!
오, 멋있어요. 자, 그럼 다음으로 뱅뱅 슈팅을 빼고 한번 혼자 들어보도록 할게요. Go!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 자, 그럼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매우 간단한데요? 다 영어라서. Z, Z in the sky, Z, Z, Z combat, 따따딴. <laughs> 이거예요. 이게 그거랑 같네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게 이거랑 같은 거겠죠? 가면라이더 포제 가샤트에서 이렇게 썼어요. 거기서는 switch, switch, switch on, space, space, 포제 뭐 이랬거든요. <laughs> 그래서 포제가 이거랑 같은 음악을 쓴 거예요. 자, 그럼 다음으로 필살기 슬롯에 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한 거예요. <laughs> Go! 오, 네, 뭐 이 정도예요. 자, 그럼 다음으로 예, 꼽아보도록 하죠. Go! 와, 미사일 폭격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오호, 괜찮은데?
バグルドライバー、スパイ。
그래요. 그리고 내가 안 할게요. 원래 목소리로 시키도록 할게요. 자, 가겠습니다. Go! 오, 이 선이랑 이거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오, 괜찮게 어울리는 것 같은데? 오, 아주 좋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로 갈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트 컴뱃은 강화용 가샤트이기 때문에 이거랑 함께 뱅뱅 슈팅을 꼽도록 할게요. Go!
네, 이렇습니다. 오호. 네, 이렇게 해서 와 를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도레미파 비트와 제트 컴뱃인데요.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늦었어요. 벌써 가샤트 기어 듀얼 베타까지 나온 상황에서, 그리고 또 좀 있으면 테드 레거시까지 나오는 상황에서, 네, 이렇게 늦게 도레미파 비트와 제트 컴뱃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뭐 어쩌겠어요. 지금 저에게 손에 들어왔는데. <laughs> 뭐 기본적인 강화용 가샤트라서 다른 가샤트와 뭐 다를 바 없이 단순히 강화용으로만 쓰는 그런 가샤트예요. 제가 아마 에그제이드 방영 중일 때 이거 샀었으면은 아마 엄청 막 우와 하면서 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미 많이 지나간 후라서 테드 레거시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 어쨌든 많이 지나간 후라서 뭐 그렇게 큰 감흥은 없다는 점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다른 분들도 아마 다 그럴 거라 생각을 해요. 하지만 노래 자체는 좋아요. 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가샤트가 이렇게 나오면 또 이렇게 늦게나마 한번 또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